제보를 근데 왜 하는 걸까요? 돈 때문입니다. 포상금이라고 받게 되는데 그게 최대 사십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일단 세금계산서를 뭐 싸게 끊어주겠다 한다든지 아니면 거래처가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좀 소개를 해주는 그런 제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그 해명 안내문이 나왔었는데 그걸 그냥 아예 무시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. 이제 세무조사로 전환이 돼가지고 뭐 법인세, 뭐 부가세, 소득세까지 해서 거의 십억이 넘게 고지가 됐고요. 안녕하세요, 박세론입니다. 그 오늘은 세무조사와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 세무조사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좀 두렵고 그런 무섭다는 생각이 드는데, 어, 기본적으로 세무조사라는 것 자체는 아무 명분 없이 그냥 무턱대고 오는 게 아니고 다 이유가 있기 때문에, 제가 이제 국세청에서 일하면서 좀 느꼈던 건데, 그 공통적으로 세무조사를 받기 전에 좀 나타나는 징조라고 해야 될까, 그런 것들이 그런 공통적인 사항이 있는 것 같아서 한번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세무조사를 받기 전에 좀 나타나는 징조라고 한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. 그 첫 번째로는 탈세 관련된 어떤 접근이나 그런 제안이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. 우선 세금 계산서 관련된 경우가 가장 많은데요. 일단 세금 계산서를 뭐 싸게 끊어주겠다 한다든지 아니면 거래처가 그런 사람이 있으니까 좀 소개를 해주는 그런 제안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. 사업을 하다 보면은 이게 세금 계산서를 그냥 실제 거래 없이 계산서만 사고 파는 사람이 있는데, 그런 사람은 이제 자료상이라고 좀 표현을 합니다. 예를 들어서 천만 원에 백만 원짜리 세금 계산서를 내가 받는다 라고 한다면은 백만 원만큼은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공제가 되겠죠. 그리고 천만 원만큼은 소득세에서 경비가 인정돼서 그만큼 또 소득세까지 줄어드니까, 근데 이 자료상 같은 경우는 보통 뭐 백만 원짜리다 하면은 뭐 칠십만 원이나 오십만 원에 이거를 내가 끊어주겠다 이렇게 제안을 합니다. 당장은 좀 이렇게 솔깃하고 좋을 수 있는데요. 세금 내고 나면은 뭐 남는 것도 없다 막 이렇게 생각해서 세금이 너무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는 과정에, 물론 사업이 잘 되니까 그런 경우인데, 주변 지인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매출을 아내나 뭐 직원 계좌로 해서 매출을 분산시키면은 그만큼 신고 안 해서 세금을 줄일 수 있다 이런 얘기도 들을 수 있어요. 또 뭐 부동산 거래 같은 걸 할 때 뭐 매도인이나 매수인의 요청에 의해서 실제 거래되는 금액보다 뭐 더 싸게 계약서를 쓴다든지 아니면 더 높게 계약서를 쓴다든지 이런 제안을 받게 됩니다. 이런 얘기가 들린다는 것 자체가 좀 징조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여기에 물론 응하지 않으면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데, 이런 얘기를 듣고 어 뭔가 좀 더 합리적인 것 같고 막 절세인 것 같고 이런 생각이 든다면은 좀 그런 생각은 접으시고, 반드시 이런 거는 방금 말씀드린 것들은 언젠가 무조건 세무조사를 받아서 더 큰 불이익으로 돌아올 수 있으니까 그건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리고 두 번째는 그 나를 좀 깊이 알고 잘 아는 지인과의 관계가 좀 틀어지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이것도 하나의 뭐 징조일 수도 있는데요. 이거는 그 탈세 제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세무조사를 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탈세 제보 때문에 조사를 받는지 웬만해서는 알 수가 없거든요. 근데 의외로 이 제보가 많다는 거, 그리고 다 이게 나를 알기 때문에 그 제보도 할 수 있는 거라서 그 주변 지인이 특히 그 세금 관련돼서 좀 나의 그 떳떳하지 못한 부분을 아는 사람과의 그 관계가 좀 틀어졌다 한다면은 그게 제보로도 이어질 수 있다는 거 그거 아셨으면 좋겠고, 제보를 근데 왜 하는 걸까요? 사회 정의나 뭐 질서를 좀 바로 잡기 위해서 이렇게 제보하는 것 같지는 않고 다 돈 때문입니다. 탈세 제보라면은 그 포상금이라고 받게 되는데 그게 최대 사십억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물론 엄청 그만큼 추징이 돼서 납부까지 돼야 되는 건 사실이지만 대부분이 그 돈 때문에 어제까지는 동지였는데 내일은 원수가 되는 경우를 많이 봤거든요. 나를 많이 알고 있다는 그 의미 자체가 어쨌든 세금 관련해서 본인이 좀 누락시킨 부분이나 좀 떳떳하지 못한 부분을 아는 사람이 주변에 있을 겁니다. 그런 사람이 아무튼 뭐 사이 좋을 때는 당연히 친구고 연인이고 뭐 그럴 수 있는데, 그게 사이가 한순간에 틀어지면은 바로 이게 적이 될 수 있다는 거, 이것도 세무조사의 한 징조가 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저희 공무원 시절에 그 탈세 제보를 이렇게 들어온 거 보면 정말 다양하게 들어옵니다. 그 실제로 이제 국세청에 신고되는 그 장부 말고 본인이 이제 따로 작성하는 그런 장부를 다 사진을 찍는다든지, 아니면은 뭐 전화 통화나 이렇게 만나는 상황에서 음성을 녹음한다든지, 아니면 뭐 동영상까지 찍는 사람도 있고요. 또 진짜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뭐 병원인데 그 도면까지 다 그려서 어디다가 금고까지 있는지 그 도면을 막 제출해 가지고 그렇게 제보하는 사람도 정말 각양각색으로 많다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, 물론 이게 어디까지나 세금에 대해서 문제가 있는 경우에 되는 거야. 그런 게 아니라면은 뭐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는 좀 세무서에서 귀찮게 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우선 세무서나 뭐 경찰, 검찰 이런 데서 뭐 전화가 온다든지 우편물만 와도 그 당연히 싫으실 거예요. 저는 이제 직업으로 세무사 업을 하는데도 세무서에서 연락이 오면은 그게 별로 좋지 않습니다. 근데 일반인분 같은 경우는 당연히 더 싫으시겠죠. 왜냐면은 세무서에서 뭐 전화가 온다든지 이런 게 뭔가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전화가 와서 이거 이거 자료를 더 요청해라, 아니면은 어떤 어떤 부분이 잘못된 것 같으니 너가 해명을 해봐라, 이런 안내문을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 그것도 지금 내가 좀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 점검을 해서 좀 잘못된 부분은 빨리 바로 잡아 나가는 게 가장 좋고요.
실제 사례로 어떤 고객분 같은 경우는 그 해명 안내문이 나왔었는데 그걸 그냥 아예 무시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. 그러다가 이제 세무조사로 전환이 돼가지고 기간도 더 길어지고, 그 과정에서 애초에 그 해명하라는 그 내용과 전혀 다른 부분에서 이게 일이 터져가지고 뭐 법인세, 뭐 부가세, 소득세까지 해서 거의 십억이 넘게 고지가 됐고요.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또 세금계산서 관련된 좀 그런 거라서 검찰에 고발까지 돼서 그렇게 조사가 종결됐던 그런 적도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세무서에서 좀 연락이 오는 게 잦아진다 하면 한 번쯤 점검을 해보시고 좀 잘못된 부분은 바로 잡아 나가시는 게 좋습니다. 세금 관련해서는 꼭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뭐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. 아니면은 대한민국에서 세금 낼 거 다 내고 어떻게 사업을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는데,
나는 성실납세자야. 그거는 철저히 지켜.
털어서 뭐 먼지야 날 수 있습니다. 근데 털었을 때 먼지가 아니라 온갖 쓰레기가 있으니까 그게 문제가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정상적으로 세금 낼 거 다 내고 사업을 하시는 분이 훨씬 더 많다는 점, 그 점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